화의 주인공 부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알지? 야, 어렵다. 알지?
무영탑이라고 불리는 이 탑에 얽힌 아사달 아사녀라고 아시죠? 아사녀라고 하는 아내가 있었어요.
아사달 아샀다라고.
야, 이거는 하하 거를 그 아스달 아스너를 야.
프리미어리그야.
야, 진짜야?
아니 야.
그건 인정해. 누나 나 모르 어떤 내가 제일 적게 걸려.
아니 지효야.
알지, 너 알지?
부부의 이름?
아, 이거.
자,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오, 자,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오,
야, 이거 되게 쉬운데?
너무 쉬워.
사,
너무 쉬워.
너무 쉬워.
사,
너무 쉬워.
이,
알지?
야, 지효야.
어, 쓴다, 쓴다, 지금 쓴다.
야, 괜찮아.
알지 너 알지? 아 이거.
알지?
내가 틀렸었거든.
야, 지효야.
어, 쓴다, 쓴다, 지효 쓴다.
어, 야, 쓴다, 쓴다.
야, 지효야.
어, 쓴다, 쓴다, 지효 쓴다.
어, 야, 쓴다, 쓴다. 지금 쓴다.
막 줬는데, 막 줬는데? 야, 나 근데 이거 틀리는 게 난 게.
알지, 너 알지? 아, 이거.
알아? 알지?
내가 틀렸었거든. 야, 세찬이 알아봐.
일.
봐, 봐봐, 봐봐.
자, 들어주세요.
어?
세찬이, 어!
와. 맞네, 어.
나 몰라. 어, 나 어떡해. 나 여자 이름 틀린 것 같아.
들어주세요.
아사달, 아사, 아사, 아사달, 아사, 아사.
누구 맞췄어?
너 장난해?
양세찬 씨 정답입니다.
아사, 뭐야, 뭐야, 정답 뭐야?
아사달, 아사달. 내가 그때 아사딸이 같지, 아사딸.
아. 아니, 야, 지효야.
아사녀.